그럼 내가 오빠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 내가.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laughs>
아, 내가 <laughs> 이거를 1시간 챌린지로 가자고.
한 시간씩이나?
<laughs>
왜 이래 교수님.
멜로디가 나온다는 건 난 거의 뭐 1분 안에 나오는데.
난 끝났어 나도.
아, 끝난 거야?
이게 킹 받는 이유는 뭐냐면 가사나 이런 게 되게 헷갈려.
아, 잠깐만, 가사를 좀 띄워보자 이거.
그러니까 가사가 내가 보니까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단짠 탕탕 후루. 이게 보니까 이게 난항이 예상되는데 현실하고는 좀 괴리가 있어.
뭐야 지금.
<laughs> 지금 괴리가 있는데 약간 우리 옛날에 타샤니 느낌으로
하루하루 이걸로
약간 거기하고 약간 타이거 JK 중간. <laughs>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를 감성적으로 들어가고
어떤 감성?
<clears throat> 선배 혹시 탕후루 탕탕 후루 탕탕 후
근데 이게 지금 그렇게 되면 레트로로 가자는 거지.
솔리드 느낌이 나나 지금?
그러니까 Superstition 알지? Superstition.
어.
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라르랍. 이거 약간 킹 받는 라인이 있어.
아, 여기 날파리가.
짭짭짭 짭짭짭. 아니면은 네 말 맞다는 앞에 약간 멜로하게 그냥 나레이션으로 갔다가 반전으로 가는 거지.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그럼 너가 해줘야 돼 이거를.
마라탕?
아니야. 이게 킹 받는 거야. 이 노래의 가장 큰 킹은 사실 다른 데서 오는 게 아니라 이 가사가 되게 헷갈려. 탕후루도 같이? 이거 해줘야 돼, 너가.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 단짠단짠 베이비 이런 거 있잖아. 탕탕탕탕 후루루루 후루루루루.
끝내야 돼 이제.
이 뒤에를 이렇게 하자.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응.
그러면은 모든 스티비 원더 형님 릭이 다 나오는 거야 지금 여기서.
이게 앞에 선배 요거는 연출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거는 침착맨도 했고 많이 했으니까. 그다음에 네가 옛날 스타일로 애드립을
선배. 응?
그러니까 옛날 후렴에 선배 하면서 뭐 이렇게 <laughs> 진주하던 애드립 있잖아.
<laughs> 나는 근데 이게 잘못하면 약간 손발이 오그라드니까 차라리 이거를 MZ 결로 가서 나레이션으로 가고 뒤에를 반전으로 가자는 거지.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아니, 마라탕이지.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근데 이거 리듬 있어야 돼. 장기하처럼. 몇 분 지났어요, 지금?
지금 10분 지났어요.
와, 이거.
거의 뭐 1분 안에 나오는데.
난 끝났어, 나도.
선배도 같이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아니, 마라탕 사주세요. 2, 3, 4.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마라탕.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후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에 단짠 단짠 베이비. 앞에를 서이브님 느낌으로 가야 될지, 이거는 제작진들한테 약간 좀 내가 예를 들어서 요즘 결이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전으로 가려고 하는데
저희는 느끼하게. 그래서 좀 그 약간의 반전과 예.
이 대사를? 이 대사를 느끼하게 하면 진짜 이거 심각한 건데. 약간 옛날에 이준 형님처럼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탕후루도 같이. 이게 근데 진짜 느끼한 거거든 사실은. 앞에를 서입으로 갈지 다른 컨셉으로 갈지 앞에 나레이션을 그냥 나는 살렸으면 좋겠거든.
선배 요 결을 갈 거냐 안 가냐.
이 결이 잘못하면 손발 오그라들 것 같은데 솔리드 이준 형님 느낌으로 가도 되고 스티비 원더 형님 같은 느낌으로.
스티비 원더가 그걸 한다면
예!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탕후루 사주세요. 선배. 이게 박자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근데 더 빨라야 돼. 이렇게 하려면 더 빨라야 되고.
빨라야 돼? 아, 선배 마라탕 해주세요. 선배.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가자.
선배 혹시 마라탕, 아, 자, 다시 한번 바로 들어가.
오케이. 한마디 쉬우가.
아, 쉬고.
셋, 넷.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잠깐만, 이게 맞나 지금? 나 이게 지금 헷갈려.
잠깐만, 가봐.
타이머 좀 꺼주세요.
타이머가 뭐야?
<laughs> 다시 들어봐, 이 노래. 이거.
이거 되게 헷갈려. 킹 받아, 이게. 이게 킹 받는 거야.
오케이, 잠깐. 됐어? 꺼봐.
이게 이 안에 리듬이 다 있어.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이게 킹 받는 거야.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마라탕 사주세요. 어. 그래, 가자. 아, 이제 알겠다. 오케이, 됐다.
그래, 가자.
선배, 바로 나와야 돼.
아니.
아니야?
<laughs> 선배.
어, 잠깐만. 몇 박이야, 잠깐만.
이게 원곡이 그렇게 박자가 정확하진 않아.
어. 그래?
그게 느슨한 그 위치에 놓은 거야.
아, 그래? 어, 근데 나 이게 박이 느껴지는데? 특히 탕후루도 같이? 이거는 완전.
그래, 가자.
선배, 탕후루도
혹시 이게 완전 이게 개킹 받네, 진짜.
혹시 마라탕.
이 대박이다. 아니, 지금 우리가 20년 넘게 이걸 지금 리듬 카피하고 했는데 이거를 못하게. 자, 다시 한 번만. 선배, 탕후루, 아니, 자, <laughs> 아유, 정말 진짜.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아니, 마라탕. 다시. 아, 진짜.
아, 여기 가사를 봐야 돼, 이게. 응? <laughs> 이거야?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아니야.
아니지.
그래, 가자 한 다음에 쿵 선배야.
쿵 선배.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쿵 선배.
박자 안에 있지 않아, 저 원곡이. 둘, 셋, 넷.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이거 맞아?
아니. 선배, 혹시 마라.
진짜 개킹 받네. 자,
셋, 넷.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탕후루 같이.
요거야. 됐다, 됐다.
오케이.
음악이 아니야. 이거는 음악, 야, 이게, 야, 그러니까 이게 완전 모든 게 파괴되는구나. MZ 이 음악이라는 게 박자도 없고 템포도 없고, 근데 그 와중에 모든 또 규칙이 있어 또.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와, 이게 무슨 완전 아마겟돈이야.
그렇게 고심을 하고 만든 것 같진 않아, 이거를.
그치, 그치, 그치.
그걸 우리가 지금 역으로 고지식하게 이걸 해석을 하고 앉아 있는 거야.
만들려고 하니까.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에 단짠 단짠 베이비.
당, 베이비. 두 번째 때 화성이 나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맨 마지막 우우우우우 하면 되겠다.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노래부터. 그럼 데레데데데데 당. 어?
몇 분 눌렀나요?
다 지났어.
아, 진짜.
<laughs> 실패! 그럼 제가 선배 맘에 당.
선배 맘에 후루루 탕탕 후루후루 마라탕탕탕탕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오케이.
노래가 숨 쉴 데가 없냐?
오케이. 됐어. <laughs> 이거 난항이 예상된다.
와, 이거 대박이다.
앞으로도 될 것 같아.
이거 안 돼.
<laughs> 아니, 이거 지금 다른 길로 가야 될 것 같아.
안 돼도 시킬 거야, 이 양반들은.
무조건 해야 된다는 확신밖에 안 들어요.
나는 왜 지금이라도 접어야 된다는 확신이 들지? 아니에요?
네.
오케이.
씹어 먹었어요, 이미.
먹었다고요?
예, 이미 먹었습니다.
뭘 먹었다는 거지? 난 도대체 이해가 안 돼. 나 지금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이게 내가 과연 내 가수 인생에 무슨 업적을 남길 수 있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내가 지금 잘 모르겠는데, 지금 얘도 지금 엉거주춤하게 이렇게 <laughs> 기타를 치고 있는 것도 난 얘가 마라탕을 왜 치고 있는 건지.
신곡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뜨겁게?
네.
화상이 보여. 야, 예헤이! 너무 고퀄인데 이거. Come on.
오케이.
앨범 만들어? 우리 이렇게 하면 한 달도 못해. <laughs> 빠빠빠빠빠. 이거 다 하지 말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 정도?
그럼 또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근데 여기가 정박이어야 좀 킹받아. 빠빠빠빠빠.
뚜뚜뚜뚜 뚜뚜뚜뚜뚜.
<laughs> 이렇게까지 할 일이냐고 이게 지금.
오케이, 됐어. 그럼 내가 오빠 맘에,
그럼 제가 선배 맘에
오케이, 된 것 같은데?
코러스
녹음하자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 탕탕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탕탕 후루후루. 뒤에 탕탕만 해볼게. 탕탕탕탕. 이거 근데 코러스로 가도 그치?
근데 그게 코러스 같이 가면 멋있을 것 같아.
탕탕탕탕이 탕탕탕탕. 그래, 나가서 한번 들어볼게. 피곤하네? 이거 이 지금 이렇게 할 일인가 이거 지금? 우리 뭐 10집 인트로로 우리가 지금 이걸 이거 아니
됐어? 이제 드럼 좀 고치자. 드럼 진짜 토할 것 같다 지금.
이게 사실 토할 것 같은 걸 참아야 되는 건데 MZ 결은 우리는 그걸 못 참겠어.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아, 마라탕.
그래 가자.
선배, 혹시 따라다라다따?
탕후루도 같이.
아니야. 그거 너무 늦어. 선배, 탕후루 사주세요. 마라탕.
그래 가자.
<laughs> 다시. 가사가 문제다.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얜 뭔데 근데? 세션맨?
색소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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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브 코즈.
자, 그럼 어떻게
네, 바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laughs>
아, <laughs>
표정이 너무 킹받아. <laughs> 잠깐만. 오케이. 됐어.
내가 사시로 저쪽을 볼게. <laughs>
아니, 네 표정이 너무 킹받아. 오케이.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탕후루도 같이?
뭐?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에 단짠 단짠 베이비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 탕탕 후루후루 마라탕탕탕탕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아, 이제 할만해요. 할만한데 되게 허무하다. 이게 뭔가 이렇게 허망한 그런 약간 이거 내가 지금 과연 뭘 위해서 내가 이렇게 달려왔나라는 생각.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약간 목적 없는 음악을 되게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얘 지금 허무하다. 우리 지금 이러다가
아니 이게 사실 우리가 옛날에 아침 먹고 하나 하고 점심 먹고 하나 하고 자기 전에 하나 만들고 자던, 오랜만에 한번 놀아본 거잖아.
이게 일이었지 우리가. 그러니까 놀아보자.
27분
네, 이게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야 의미가 생기는 건데 진짜 난 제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거를 좀 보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멜로디는 좀 있는 걸로 줘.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그리고 또 어떤 곡 여러분들도 좀 했으면 좋겠는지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물론 뭐 다 해드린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지금 우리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된 거야 이게.
무슨 짓을 한 거야?
<laughs> 괴물을 만든 거야. 괴물을 만든 거야.
<laughs> 무슨 짓을 한 거야 지금.
괴물을 만든 거야.
지금 <laughs> 열지 말아야 될 판도라 상자를 우리가 열어버린 거야 지금.